이 금전 출납부를 쓰는 스님이 있습니다. 신도들의 시주를 과일 하나, 참기름 한 병까지 투명하게 관리하는 이 사람, 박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82년에 문을 연 서울 근교의 한 사찰입니다. 이 절의 주지인 보광스님은 매일 불공 드리는 일과 함께 금전출납부 작성도 빠뜨리지 않습니다. 금전출납부를 검토하는 자리엔 신도들도 항상 참여합니다. 월말과 연말에 재정 상태를 낱낱이 공개하고 신도들의 세금 정산 자료로 이용하기 위해 시주물과 지출 내역을 꼼꼼히 비교합니다.
시주물이 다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도들이 그 절에 대한 관심도가 높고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열심히 그 신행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찰 창고에는 창건 때부터 기록된 지난 20년간의 금전 출납부가 고스란히 보관돼 있습니다.
창건할 때부터 작업들을 적어라서 그릇도 적고 신도들이 갖다가 가정에서 쓰는 기도비를 누가 낸 시주자까지 내역 구분 그 동요서를
스님은 현물 시주가 많은 사찰 회계에 맞게 현금란만 있는 장부에 현물란과 특별비란도 만들었습니다.
전해 주었습니다.
불자들이 시주한 채소와 음료수 한 병까지도 자세히
저게 이제 특이한 것이
음료수나 뭐 식료품 같은.
적었습니다.
재정이 투명하지 못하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그 오해도 받고 있고 신도들로부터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원 재정의 공개적이고 투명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져.
텃밭에 농사도 짓는 스님은 먹고 남는 채소를 내다 팔아 사찰 재정에 보태 쓴다며 흐뭇해했습니다.
아, 딱 빨간 게 막 굉장하다.
KBS 뉴스 박상민입니다.